성도님들 반갑습니다. 3월 7일 월요일 말씀 묵상입니다. 오늘 묵상 본문은 레위기 5장 14절에서 6장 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의 5대 제사 중 마지막 속건제에 관한 본문입니다. 내일 묵상 본문부터 이제껏 살펴본 5대 제사의 규례를 제사장의 관점에서 다시 한번 살펴보게 됩니다. 오늘까지는 5대 제사의 기본적인 원칙에 대한 말씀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속건제에 대해 본문을 중심으로 그 방법과 특징과 의미를 살펴보고 함께 우리 삶에 적용해 보겠습니다. 속건제를 히브리어로는 아샴이라 부릅니다. 아샴은 배상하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속건제는 물질적, 경제적 배상의 의미를 가진 제사입니다. 속죄제가 여호와의 금지 명령을 무심코 어긴 죄를 해결하기 위한 제사라면 속건제는 재산상의 피해를 발생시킨 죄를 해결하기 위한 제사라 할 수 있습니다. 속건제를 드리는 방법은 속죄제의 규정과 기본적으로는 같습니다. 제사자가 제물을 가져오고 제물에 안수하고 제물을 죽입니다. 그러면 제사장이 제물의 피를 처리합니다. 그 다음 제사자가 제물의 가죽을 벗기고 각을 뜹니다. 그러면 제사장이 제물 중에 하나님께 불살라 드릴 것과 제사장들이 취할 것을 나누어 처리합니다. 그런데 속건제의 제물로는 숫양으로만 드렸습니다. 이렇게 드리는 속건제의 특징을 살펴보면 속건제는 반드시 드려야 하는 의무적인 제사였습니다. 어떤 경우에 드려야 하냐면 하나님의 것에 피해를 입혔을 때와 사람에게 피해를 입혔을 때 속건제의 제사를 드려야 했습니다. 오늘 본문 5장 14절로 19절 말씀은 하나님의 것에 피해를 입힌 경우 드리는 속건제를 설명하고 6장 1절로 7절 말씀은 사람에게 피해를 입힌 경우에 대해 설명합니다. 먼저 하나님의 것에 피해를 입힌 경우를 살펴보면 부지 중에 하나님의 성물에 대해 범죄하거나 하나님의 계명 중 하나를 범하면 속건제를 드려야 했습니다. 하나님의 성물이란 하나님께 바친 것들을 의미합니다. 그 당시로 보면 하나님께 제사 드리기 위해 바쳐진 제물과 그리고 십일조, 곡식의 첫 소산, 처음 태어난 것, 특별하게 하나님께 바친 것 등을 선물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부지 중에 드리지 않았거나 물질적으로 손해를 입혔을 때 하나님께 범죄한 것이 되어 속건제를 드려야 했습니다. 속건제의 제물로는 흠없는 숫양을 드려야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특징은 속건제의 제사를 드리기 전에 배상을 먼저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피해를 입힌 속물의 5분의 1을 더하여 배상한 이후 속건제의 제사를 드려야 했습니다. 사람에게 피해를 입힌 경우에도 5분의 1을 더하여 배상하라는 기준은 동일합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서는 이웃의 소유권을 침해하여 물질적으로 피해를 입힌 경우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본문 6장 2절 3절에서는 이웃에 맡긴 물건이나 전당물을 속이거나 도둑질하거나 착취하고도 사실을 부인하거나 남의 잃은 물건을 줍고도 사실을 부인하여 거짓 맹세하는 경우에 대해 본래 물건의 5분의 1을 더하여 배상할 것과 속건제의 제사를 드릴 것을 명하고 있습니다. 이때도 배상을 먼저 하고 속건제를 드려야 했습니다. 그래서 속건제는 다른 제사와 다르게 속건 제물을 드리는 것과 피해를 배상하는 것이 함께 묶여 있습니다. 그리고 속건 제물로도 숫양으로 정해져 있습니다. 속죄제만 해도 신분에 따라 빈부에 따라 속죄 제물을 다르게 드릴 수 있었지만 속건제는 숫양으로 정해져 있었습니다. 이것은 신분이 다르고 빈부의 차이가 있어도 하나님과 타인에게 손해를 입힌 죄는 동일하기에 동일한 제물로 속건제를 드려야 했던 것입니다. 이제 속건제의 의미를 살펴봅시다. 속건제를 드리라고 규정하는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 부지 중에 범한 죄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의도적으로 지은 죄가 아니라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지은 죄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지은 죄를 깨달았을 때 회개하고 속건제를 드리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에게 범한 죄에 대해서도 처음에는 의도적으로 속이고 도둑질하고 착취했지만 나중에 잘못을 깨닫고 뉘우쳐 스스로 잘못을 시인하고 돌이킨 경우를 말하고 있습니다. 이런 때에 5분의 1을 더한 배상과 속건제를 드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만약 하나님께 의도적으로 죄를 범하고 회개하지도 않는다면, 그리고 사람에게 피해를 입히고도 모른 척 한다면 그것은 그에 상응하는 처벌을 받아야 할 중대한 범죄가 됩니다. 출애굽기 22장에서는 짐승을 훔쳤을 때 배상해야 하는 배상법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훔친 짐승이 살아있을 때는 2배를 배상하라고 합니다. 훔친 짐승을 죽였거나 팔았을 때는 4배에서 5배를 배상하라고 합니다.
이처럼 속건제의 규정과 다른 것은 속건제는 스스로 뉘우치고 회개한 경우, 다르게 표현하면 자수하여 죄를 시인한 경우에 해당하고, 출애굽기의 배상법은 도둑질하고 난 뒤 잡혔을 때 해야 하는 배상에 관한 규정입니다. 그래서 더 과중하고 엄하게 다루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속건제는 잘못을 스스로 뉘우치는 회개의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속죄제도 그러했지만 속건제의 회개는 구체적이고 실제적인 회개입니다. 타인에게 피해를 입혔다면 그것에 상응하는 배상을 하고 하나님께 속건제를 드려야 했기 때문입니다. 이런 속건제는 반대로 용서의 의미도 있다 하겠습니다. 나에게 피해를 입힌 상대방이 이처럼 스스로 뉘우치고 잘못을 회개할 때 용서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습을 돌아봅시다. 영적으로 깨어있어 하나님과 이웃에게 행한 잘못을 스스로 뉘우치고 회개하는가 말입니다. 용서를 구하고 잘못을 시인하는가, 아니면 잘못했음에도 자존심을 내세우고 속이고 감추는가. 겸손히 우리 자신을 돌아보는 오늘 하루 되기를 원합니다. 반대로 우리의 이웃이 이처럼 나에게 잘못을 시인하며 용서를 구할 때 우리는 기꺼이 용서하는가도 돌아보기 원합니다. 우리 모두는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로 용서받은 사람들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속건 제물 되어 주셔서 우리가 하나님께 받아야 할 모든 피해를 배상하셨습니다. 그 은혜로 우리는 하나님께 용서받은 것입니다. 이런 용서를 받은 우리들이기에 우리의 이웃을 향해서도 기꺼이 용서하는 용서의 사람들 되기 원합니다. 세상을 바라보면 분노와 증오가 가득합니다. 결코 용서할 수 없는 원수로 서로를 바라보고 있는 듯합니다. 그래서 전쟁이 일어나고 분열과 다툼이 끊이지 않습니다. 이런 시대에 정말 필요한 것이 용서입니다. 우리가 경험한 진정한 용서를 이제 이웃에게도 그리고 세상을 향해서도 전하고 나누는 우리들 됩시다. 오늘도 우리 삶의 자리에 나아가 용서할 일들 있으면 기꺼이 용서함으로 용서받은 은혜에 합당하게 살아가는 우리들 되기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새롭게 한 주를 시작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 말씀으로 시작하오니 말씀의 은혜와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가 하나님과 이웃에게 잘못하거든 깨닫게 하시고 스스로 뉘우치고 회개하게 하셔서 하나님의 용서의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그리고 그 은혜로 우리 이웃을 용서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하는 날입니다. 대통령 선거를 두고 기도합시다. 더욱 심해지는 코로나를 두고도 기도합시다. 이 모든 것들로 인해 이 나라 더욱 혼란스럽고 다툼이 심해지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 불쌍히 여겨달라고 기도합시다. 합당한 자가 대통령으로 세워지고 코로나도 잦아들도록 간절하게 기도하는 오늘 하루 됩시다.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십시오.